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리고 다양한 복잡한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좋은 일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나름대로 열심을 다하여 일하지만 성과가 없을 때에 우리는 낙심합니다. 열심을 다하였지만 사업에 실패합니다. 열심히 공부하였지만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성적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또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고 실패합니다. 예상치 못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납니다. 사고를 만납니다. 질병을 만납니다. 고통을 받습니다. 관계로 말미암아 깨어짐을 경험하고 여러 가지 시험과 갈등으로 눈물 흘립니다. 우리를 고민하게 만들게 하고 또 이런 일들이 낙심하게 만들게 하고 또 우리를 실망과 좌절의 늪으로 빠지게 만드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고해라고 고통의 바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는 마냥 고민만 하고 걱정만 하고 한숨만 내쉬고 낙심 속에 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자포자기하고 넋이 나가 있고 주저앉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힘든 중에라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더욱더 무릎이 강해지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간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33장을 통하여서 지금 예레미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까? 직면해 있습니까? 우리 33장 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33장 1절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지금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단단히 포박이 되어서 갇혀 있습니다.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이유는 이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유다는, 이스라엘은 싸우지만 패배하고 말 것이다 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다가 오히려 그 전파한 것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이유 없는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질병을 만납니다. 심지어 주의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열심을 다하였건만 힘씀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고난과 시험과 박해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을 만나게 된다면 낙심을 하겠지요. 힘이 빠지게 됩니다. 용기를 잃어버립니다. 열정이 얼어붙고 맙니다. 깊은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갇혀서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또 예레미야에게 임재하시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뭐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셨습니까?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같이 이르시도다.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가감없이 전한 죄로 말미암아 지금 갇혀있는 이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기도는 갇혀있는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이지만 그 유일한 한 가지가 그 어떤 일보다 가장 확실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유일한 한 가지, 그것이 말로 가장 잘한 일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부르짖을 때에, 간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간섭하시기 때문입니다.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간구에 신실하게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간구할 때에, 부르짖을 때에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크고 은밀한 일, 그것이 무엇입니까? 4절 이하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비록 유다가 바벨론에 패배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마침내 모든 것 가운데에 회복을 시키시고 또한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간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고난들 그리고 염려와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물질적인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질병의 어려움으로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자녀의 문제로 말미암아 깊은 시름에 빠져 그렇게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한 고비를 넘는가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오게 됩니다. 산 넘어 또 산, 또 산 넘어 또 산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일은 무엇일까요? 가장 잘할 수 있는 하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말씀합니다. 고난 중에 힘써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으면 더욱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오늘 약속의 말씀대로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모진 시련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막막할 때가 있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한숨이 터져 나오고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막막한 때에라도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주여 하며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은 찾아와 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담력과 믿음을 주십니다. 기도하는 가운데의 마음의 파도가 사라지고 마음이 평안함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9절 말씀, 기도의 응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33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 기도의 응답이 어떤 응답이 주시는지 함께 봅시다. 9절 시작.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지금은 슬피 울며 고통 가운데 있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절망 가운데에 낙심 중에 있지만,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놀랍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입술에 찬송이 흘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베푸신 복으로 말미암아 그 복을 듣고 많은 대적들이, 원수들이 오히려 두려워 떨게 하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주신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대적들이 두렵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다시금 회복을 할 것이며 평안을 얻게 될 것이다. 이로 말미암아 대적들은, 이방 나라들은 그것을 듣고 두려워 떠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고통 가운데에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소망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복을 받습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은혜와 어떤 복을 주십니까? 9절 하반절에 모든 복과 그리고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기도와 평안이 연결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와 함께 따라오는 것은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큰 위로를 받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감사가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폭풍우 치는 그런 소낙비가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 현장에서 암탉이 새끼를 자기의 품 안에 보호하고 끌어안고 있는 것처럼 폭풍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품에 안으시고 평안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보호하고 날개 안에 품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요, 지난 송구 영신 예배 때에 우리 말씀 카드를 뽑았지 않습니까? 지금 대심방이 진행 중에 있는데 본인들이 말씀 카드 뽑은 말씀 카드로 이제 말씀으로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말씀 카드를 그때 못 받으셨거나 혹은 이것을 무엇에 쓰겠는가 하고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분들이 계시면 꼭 이 말씀 카드를 우리 교육자들한테 부탁을 해서 다시금 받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혹 가지고는 있었는데 분실했다, 어디에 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꼭 말씀 카드를 다시금 받으셔서 그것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을 뽑은 우리 성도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지난 며칠 전에 심방을 하였습니다. 심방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 말씀 가운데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참 너무 감사가 되었어요. 제게 너무 큰 기쁨이 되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지금 염려와 기도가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염려와 기도가 대조. 순서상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가 앞섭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뭐가 앞서요? 염려가 앞서는 거예요. 염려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거예요. 염려에 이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자연적으로 염려가 자꾸 생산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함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염려 안에서 자꾸 우리는 작아지고 낙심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 우리 안에서 생산이 돼요. 염려가 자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는 모든 염려를 정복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염려가 떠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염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염려를 뛰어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모든 일에 역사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한 부분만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만 기도에 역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는 무엇입니까? 모든 일에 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것만 맡기고 이것은 내가 움켜쥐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른 문제는 다 하나님 내가 맡깁니다 하면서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하고 부들부들 움켜쥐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찾아온 율법사, 젊은 율법사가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게 됩니까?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율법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다 지켜라. 저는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느니라. 너에게 가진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그때에 율법 교사는 근심하여 돌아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 말을 할까요? 다른 것은 다 하나님 앞에 맡겼다 할지라도 물질의 문제만큼은 자기가 놓지 못했던 것입니다. 물질의 문제만큼은 자기가 주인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다른 것은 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다고 생각하였지만 정작 그 안에서 물질만큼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하여 돌아갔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물질과 건강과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의 문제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그 다음에 어떤 응답을 주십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죠. 옥에서 쓴 바울의 편지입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서 옥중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대단히 아이러니한 것은 감옥에 있는 갇힌 사람이 감옥에 있지 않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는 몸이 자유인들에게 기쁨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는 갇혀있는, 감옥에 갇혀있는 신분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평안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바울은 모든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오히려 소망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라고 왜 인간인데 근심이 없었을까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없었을까요? 왜 염려가 없었을까요? 고통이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시편 23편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방금 전까지 자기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은 보란듯이 상을 차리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발라주시고 내 잔이 넘치도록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런 고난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는, 원수가 죽이겠다고 덤벼드는데 하나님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 영혼 평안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화평의 복이에요. 평안의 복입니다. 평강의 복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장 기뻐하고 사모해야 할 복은 평강의 복입니다. 개인의 심령도 그렇고 우리의 가정도 그렇고 그리고 교회도 그렇고 그리고 이 나라도 그렇고 여러분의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평안해야 합니다. 평안해야 합니다. 평안해야 이제 성장하는 거예요. 평안해야 이제 발전하는 거예요. 평안해야 이제는 부흥하는 겁니다. 싸우고 지지고 볶고 이렇게 하면 성장할 수가 없어요.
진을 다 빼고 마는 거예요. 부흥할 수 없습니다. 마귀의 놀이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일단 화평해야 돼요. 평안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숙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부흥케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천국인 사람은 삶의 천국이 되는 거예요. 마음이 지옥인 사람은 삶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돈이 많아도 그리고 많이 배워도 학벌이 좋아도 출세해도 성공해도 세상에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마음이 평안이 없으면 삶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불안해지는 거예요. 두려운 것이에요. 우울해지는 거예요. 불면증으로 잠을 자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다가 돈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요? 평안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평안하지 없기 때문에. 여러분, 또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면 웬만한 문제는 다 그냥 다 소화시킵니다. 그냥 다 품어냅니다. 그리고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는 다 그냥 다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작은 것에서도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작은 것에서도 우리는 이제 혈기가 나오는 거예요. 작은 것에서도 우리는 이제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것에서 걸려서 이제는 짜증이 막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들, 우리 부모님들 자녀를 양육할 때에도 여러분, 훈육의 기준이 그런 어떤 훈육을 하는 그런 기준에 따라 양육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이 그 훈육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상처를 받는 거예요. 내 마음이 충만해지면 너그럽습니다. 문제가 다 품어내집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응답과 어떤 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기도가 어디에 연결됩니까? 평안에 연결됐다는 거예요. 기도와 함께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기도가 평안으로 짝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믿음 앞에서 든든하게 화평의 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스승에게 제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스승님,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이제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자 스승은 제자를 말립니다. 복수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자네는 마음의 평안을 지키시게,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게. 그래도 제자는 계속 복수하겠다고 그렇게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스승은 마지못해서 허락을 하면서 자기에게 이제 기도를 해주겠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저들을 돌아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저들 스스로가 알아서 복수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주자 자기의 어리석음을 이제는 깨닫고 마음에 다시금 평정심을 찾고 초심을 다시금 잃었던 초심을 찾고 다시금 경건의 자리로 기도에 전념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덤벼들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길 때에 하나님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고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합력하여서 가장 합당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평강의 은혜로 평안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힘들면 힘들수록 엎드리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더욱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기도는 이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는 지식이 아닙니다. 기도는 학문이 아닙니다. 수원지에 아무리 깨끗한 물이 넘쳐나도 파이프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한 방울도 우리의 가정으로 배달되지 않는 것처럼, 마실 수 없는 것처럼 하늘의 창고에 많은 보화들이 넘친다 할지라도, 쌓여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엎드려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많은 보화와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입니다. 내 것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또한 기쁨과 위로함과 감사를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며 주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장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사모하며 지금 힘들면 더욱 힘들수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리고 간구하는 가운데에 평안의 복과 또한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는 은혜와 그런 또한 소망 가운데 더욱더 믿음의 능력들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